5-26번 함수 fx가 가우스에 씌워져 있는 로그 2x인 거고 정의역은 1에서 20 사이, 그래프는 오른쪽 그림과 같다. 뭐 실제로 그리면 이렇게 될 것 같네. 그럴 때 방정식 f의 x 플러스 10은 fx 플러스 2와 같다 하는 모든 정수의 x값의 합을 구하여라. 그러니까 정수인 근의 모든 걸 다 구해달라. 그런 뜻인데 그래프가 얘가 좀 더 그리기 쉬워 보이거든. Fx 플러스 2. 그래서 fx 플러스 2를 좀 써보면 얘가 로그 2의 x에 가우스 기호를 씌우고 플러스 2 이런 그래프인 건데 얘는 그래프가 어렵지 않게 그려지지. 왜냐면 요 값이 0이 되려면 x가 1이어야 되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x가 1일 때는 y가 2, y값이 2란 얘기잖아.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를 살펴봐도 1, 2, 3, 4까지 이 0에서 20 범위 내에서 요 그래프가 치역이 1에서 4 사이에서 다 그려지잖아. 그러면 나는 이 두 칸만큼 올라간 6까지만 선을 그려주면 되겠지. 1, 2, 3, 4, 5, 6 해가지고 1일 때 2를 지나는데 이게 계속해서 이어지겠지. 어디까지? X가 2가 될 때까지. X가 2가 될 때까지 그냥 계속 쭉 똑같은 값을 가지다가 가우스니까 여기서 뻥 뚫리는 지점이 하나 생기고 한 칸 위로 올라가겠지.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얘가 4가 될 때, 여기서 한 두 배쯤 되니까 여기쯤 4라고 할까? 4가 될 때까지 쭉 같은 값 유지하다가 한 칸 위로 올라가겠지. 그 다음에는 8이 될 때, 8이 될 때 5로 올라가겠지. 그러면 8은 뭐 여기쯤 해서 쭉 또 이어지다가 여기서 뻥 뚫려서 5로 한 칸 올라가고 또 이게 쭉 유지될 텐데 이게 어디까지냐면 16이 될 때, 16이 되면 얘가 y값이 4에다 2 더하니까 6으로 또 올라가겠지. 쭉 가다가 좀 모자르니까 뭐 여기쯤 16이라고 치자. 뭐 말은 안 되지만 이게 쭉 가다가 뻥 뚫려서 여기 찍히고 그 다음엔 계속 가겠네. 20까지. 그치? 어딘가 20이 있겠지 뭐. 요런 그래프가 되겠고, 또 f의 x 플러스 10 같은 경우는 얘가 가우스 로그 2에 x 플러스 10 이렇게 정의역으로 진수 자리에 박힌 건데 얘는 그냥 어렵지 않게 생각하자. 이 그래프를 그려놨으니까 x좌표에다 0을 집어넣어 보는 거야. 그러면 가우스 로그 2에 10 요 값이 얼마냐 되는데 이거는 10은 8보단 크고 16보단 작으니까 얘가 답이 3이 되겠지 값이. 그러면 값이 0일 때 3, 뭐 뒤에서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얘랑 안 만나잖아. 그래서 그냥 여기쯤 찍자. 그래서 뭐 쭉 왔겠지. 쭉 오다가 어디까지? 얘가 X값이 0일 때 3이었으니까 지금 이 진수가 보자. 3, 2, 6, 6만큼 더 가면 이 값이 16이 되니까 값이 4로 올라가겠지. 그치? 그래서 여기쯤 6이 있다고 치면 6일 때 4로 올라가는 거니까 요 값, y가 3인 값은 쭉 이어오다가 여기서 뻥 뚫려서 여기 점 찍힌 다음에 계속 가겠지? 계속 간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? 이게 로그 2에 16에서 얼마를 더 더해야지 그 다음 5값이 나올까? 이게 5값이 나오려면 얘가 32가 돼야 된단 말이야. 그럼 얘가 32가 되려면 22만큼 더 가야 되는데 22는 애초에 정의역 범위보다 훨씬 넘지? 무슨 얘기냐면 얘가 그냥 쭉 가는 거야. 그냥 계속 가서 뭐 20쯤까지 해서 22까지 해서 뻥 뚫리는 거지. 그래서 20을 넘어서까지 쭉 간다고. 그럼 이 빨간 선과 검은 선이 만나는 정수 좌표들만 답으로 체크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여기 2에서 만나고 그 다음 여기 3에서 만나겠지. 그래서 2하고 3에서 만나고 그 다음 4에서 뻥 뚫렸고 안 만나고 더 이상 없고, 그 다음에 6에서 만나서 8에서는 안 만나네. 그럼 6하고 7, 6하고 7에서 만나네. 그래서 만나는 교점의 정수 좌표는 2, 3, 6, 7 이렇게 네 가지가 되고 이 값의 합은 5 더하기 13이니까 18이 되겠네.